여러분들의 모공을 빠르게 수축시켜주고 피지를 줄여줄 수 있는 방법. 이쪽 완전히 닫혔죠?
네.
내가 지금 깜짝 놀란 거예요.
진짜 진짜 다쳤어요.
완전 닫혔죠?
네.
네. 근데 여러분들 토너 왜 쓰세요? 우리 알고나 쓰자고요. 닦아내려고? 그냥 남들이 쓰니까? 여름에 여러분들 제일 고민인 게 뭐예요? 모공이요? 역시 맞습니다, 여러분들. 토너팩으로 사용을 했을 때 어떻게 모공이 닫히고 피지 분비 조절을 해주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기초를 바를 때는 일 번으로 하지만은 토너팩으로 사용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뭔지 아세요? 에이씨 바이오 트리트먼트입니다, 여러분들. 에이씨 바이오 트리트먼트를요, 여러분들 이렇게 얼굴에 발라줍니다. 흡수가 얘가요 거의 엘티이급인 거 아세요, 여러분들? 건조함이 하나도 없고요. 피부로 엄청 쏙 들어가요. 그리고 얘는요, 여러분들 끈적임이 없어요. 초저분자로만 만들었어요. 고분자를 넣지 않았습니다. 끈적임이 일도 없어요. 이렇게 발랐는데도 여러분들. 모공 제일 많은 데가 어디야? 코, 나비존, 여기 뭐야? T존인가? 여기 심각하잖아요, 여러분들. 거기에다가 얘를 그냥 맹, 맹, 맹 퍼프, 그런 그냥 퍼프를 사서 물에다 한번 헹굽니다, 여러분. 짠 상태에서 에이씨 트리트먼트를 듬뿍 발라. 듬뿍 바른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토너를 이렇게 색깔 보이시죠? 아까는 하얗었는데 지금 갈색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해서 얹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에이씨 트리트먼트를 발랐죠? 얘가 모공 수축에 탁월합니다, 여러분. 깊이 집어넣고 병풀 수입, 빨리 세포 재생을 해가지고 상처들을 빨리 아물러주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모공은 뭐예요? 벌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걔를 어떻게 해줘야 돼? 닫혀줘야 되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의 피지, 피지 분비 막 부글부글부글 올라와 없어집니다. 그리고 모공이 쫀쫀하게 닫혀 있어요. 얘는 여러분들 십오 분 넘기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들어갈 건 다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주면은 어때요? 제가 한번 볼까요?
모공 닫혔어요.
이쪽 완전히 닫혔죠?
네.
내가 지금 깜짝 놀란 거예요.
진짜 진짜 닫혔어요.
완전 닫혔죠?
네.
네. 여기는 지금 숭숭숭숭숭숭 나와 있는데 여기 완벽하게 닫혔습니다. 제가 이제 코 한번 떼볼까요? 아, 신기하다, 신기해. 어! 여기부터 여기까지 모공이 없어 지금. 아, 안타깝다. 이거, 이거를 어떻게 보여주지? 강추입니다, 강추. 꼭 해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모공을 빠르게 수축시켜주고 피지를 줄여줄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이 뭐냐면요, 옛날엔 맞아요, 이렇게 남자들이 더 많이 썼어요. 약간의 소독의 기능으로 해서 여자들보다는 사실은 남자들이 이 스킨이라든가 토너가 더 발달돼 있었는데 요즘은 많이 토너들이 되게 가벼워졌어. 그래서 토너가 점점 작아지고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는 얘를 리파인 토너라고 토너를 만들기로 했지만은 얘는 사실은 여러분 토너가 아니에요. 음, 닦아내는 토너가 아니야. 부스터 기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는 정제수. 정제수는 뭐예요, 여러분들? 말 그대로 그냥 깨끗한 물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에는 여러분들 정제수를 일도 넣지 않았어요. 그럼 뭘 넣었다는 거예요, 도대체? 베이스가요, 여러분들. 병풀수 잎. 옛날에 호랑이들이 막 싸워. 맨날 피 터지는 싸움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맨날 상처가 생겨. 그러면 어떻게 치유하겠어요? 이 호랑이들이 상처가 났을 때 뒹구는 밭이 있어요. 그게 병풀수 잎. 그게 여러분 여기에 정제수 대신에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 얘가 닦아내는 의미가 되겠어요? 닦아내고 버리는 게 아니고 다 싹 흡수가 돼서 이 안에서 얘가 해줘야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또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베타글루칸이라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그 보습력이요, 뭐야, 히아루론산? 그거보다 몇십 배의 위력을 가지고 있는 게 베타글루칸이에요, 여러분들. 기초 바를 때는 얘가 일 번으로 바르는 겁니다.